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트로트의 샛별 박서진의 TV 조선 연말 콘서트 합류. 티비조선은 연말 콘서트에서 특별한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트로트 가수 박서진과 미스터트롯 톱칠 멤버들을 함께 섭외했다. 박서진의 외모와 보컬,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은 다채로운 무대를 만들어내며 관객들을 감성적 차원으로 안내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서진은 비록 톱칠의 일부는 아니었지만 그의 특별한 매력과 음악적 재능은 톱칠과는 다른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다양한 연주 능력과 자신감은 그의 경력에 많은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고 있으며 그의 활동이 전체적인 엔터테인먼트 산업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박서진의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과 재능은 트로트 음악이 여전히 강한 생명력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주며 특히 젊은 세대에게 특별한 매력을 전하고 있다. TV 조선 연말 콘서트에 참여하는 박서진은 톱칠과는 다소 다른 경험을 갖게 된 주요 아티스트로 꼽힙니다. 박서진은 특별한 음악적 재능과 긍정적인 관객 반응으로 티비조선과의 협업에서 높은 상업적 가치를 증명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참여로 인해 연말 콘서트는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끼가 어우러진 화려한 무대로 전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서진이 톱칠과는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홍보 프로젝트에 참여한 결과 티비조선은 그의 상업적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홍보 활동의 특혜를 받았다고 밝혀졌습니다. 그의 연주한 모든 무대를 통해 트로트 음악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증명한 박서진은 특별한 예외로서 티비조선에게 중요한 인물로 부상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연말 콘서트에서 박서진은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과 사기는 물론 톱칠과의 강력한 연계를 통해 특별한 무대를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스터 트로트와 함께한 콜라보레이션은 다양한 음악적 향연을 선사하며 관객들을 감동의 여정으로 안내할 것입니다. 박서진은 대회에서는 우승하지는 못했지만 그의 남성미 넘치는 외모와 청순한 보컬은 관객들에게 색다른 무대를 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서진은 이제까지의 활약을 통해 한국 연예계의 새로운 바람을 가져오는 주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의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지 기대가 되며 그의 이야기는 트로트 음악의 현대적인 변화와 젊은 세대의 열정을 고조시킬 것으로 기대된다. 공연은 트로트 음악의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신나고 매력적인 멜로디부터 감성적인 발라드까지 다채로운 음악으로 관객들을 감성적 차원으로 안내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트로트 음악의 애호가들은 물론 음악적인 다양성과 아티스트들의 열정이 어우러진 이 특별한 콘서트를 놓치지 말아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TV 조선은 연말 콘서트를 통해 트로트 음악 팬 커뮤니티의 새로운 음악과 연대의 메시지를 전할 기회를 갖게 되었으며 이는 트로트 음악의 활기찬 미래를 예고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한편 지난 십일월 이십일 인기 가수인 박서진이 충주시 쇼핑몰과 함께한 라이브 커머스 쇼를 성공적으로 개최하였습니다. 이 특별한 이벤트에서는 충주시 샵에서 판매하는 한우 구이용 세트와 참기름 들기름 세트, 충주 시내쌀 가게 회사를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는 행사가 진행되었다. 좋은 상품을 저렴한 가격에 소개하는 취지에서 마련된 이 이벤트는 박서진의 라이브 무대와 함께 이뤄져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박서진은 초록색 스웨터에 청바지로 깔끔한 스타일로 나타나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실시간 댓글을 통해 많은 이들이 박서진의 패션 감각과 외모에 대한 찬사를 보내며 높은 관심을 보였다. 박서진과 엠씨분들 간의 자연스러운 대화와 유쾌한 분위기는 시청자들에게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예술적인 경험으로 자리잡았다. 그의 뛰어난 보컬과 무대 매너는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그의 인기와 존재감을 높였다. 그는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며 한국 연예계에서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다. 박서진은 라이브 중에 음식을 즐기면서 노래까지 부르며 팬들에게 뜻깊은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음식을 먹다가도 높은 실력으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놀라움을 줬습니다. 팬들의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 박서진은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고 이를 통해 라이브에서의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였습니다. 조길형 충주시장은 이번 라이브 커머스가 전통시장의 활력을 불어넣는 새로운 시도가 되기를 바란다며 전통시장의 맛있는 먹거리들이 널리 홍보되어 내수 활성화는 물론 소비자들의 전통시장에 대한 인식 변화에 디딤돌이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다. 이번 충주시 쇼핑몰과의 라이브 커머스 쇼는 박서진의 특유의 매력과 뛰어난 무대 기술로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박서진은 팬들과 소통하며 다양한 상품을 소개하고 먹방과 노래로 즐거운 시간을 제공함으로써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충주시 쇼핑몰과의 협업은 라이브 커머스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며 팬들에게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한 것으로 평가됩니다.